집중. 캬! 아, 재밌다. 이것만 하고 싶다. 아, 진짜 너무 재밌어요. 이거 어떡하냐? 오케이. 너클이라니. 뭐 땄다. 아, 무공이에요? 헐. 와! <laughs> 와, 건슬 개 열심히 했네. 건슬 지린다. 아이씨, 노말을 못했는데요? <laughs> 아니, 노말. 아, 그래요? 나는 근데 솔직히 올릴 생각이긴 했어. 아니, 너무 궁금하잖아. <laughs> 미친 게임. 와, 씨. <laughs> 죽어! 아, 좋았다. 아, 최선을 다했다. 아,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어. 설마! <gasps> 당황스럽네. 터지고 들어가죠. 아, 딜을 넣을 수가. 나이스. 좋았습니다. 안 나와? 와, 씨. 마지막 빼곤 진짜 열심히 때렸는데. 진짜 열심히 때렸는데. 아, 일단 오늘 레이드는 아쉽게도 여기까지입니다. 내일 오후 5시에 라이브 있다 해가지고 오늘은 조금 정시 퇴근을 노려볼까 했는데 또 2시네. 아까 얘기하던 거 잠깐만 얘기 더 할까요? 리퍼 올리는데 필요한 게 6천만 실링이라 하셨나 아까? 일단 얘 일숙 돌면서 생각하자. 리퍼 1580이에요. 1585? 그냥 다이렉트로 다 박아야 돼. 1610 땅랩이면 솔직히 의미 없다 생각하는 편이라서 저는 그냥 1640을 찍는 게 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예, 거기서 뭐 재료를 파밍해서 뭘 팔 수 있는 것도 없고 600만 정도입니까? 1620까지? 거기까지만 가면 되니까 600만? 초월 파밍하고 있으면 된다. 20까지 가는 게 쉽지가 않다. 그래서 지금 고민하는 거죠. 근데 확실히 리퍼는 올리면 재밌게 쓸 것 같긴 해서. 아이, 그거야 하면 되죠. 어차피 다 해야 되는데 그거. 아, 덤벼볼만 할지도 모른다. 아, 인파를 찍어서 고대 장비를 파밍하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러니까 내가 지금 뭐 때문에 얘를 올리려 그러냐면 솔직하게 여러분, 이 세 캐릭 있죠? 얘네 말고는 로아 안 해요. 저 지금. <laughs> 안 해요. 그냥 재미가 없어. 원래 일숙 다 재밌어가지고 진짜 미친듯이 했거든요. 맨날 진짜 미친듯이 했거든요. 누가 봐도 너 그러다 뒤진다 싶을 정도로. 근데 안 해. 레이드도 뭐 그냥 여러분들하고 그냥 웃으면서 일리아칸 한 번 가는 거 아니면 안 해. 뭐 골드 벌어봐야 어차피 뭐 초월 딸깍하면 없어지고 이런 느낌이라서, 강화 한 번 하면 없어지고 이래서 차라리 안 누르면 되지 이런 느낌인데. 그래서 지금 하나를 더, 조금 올리는 게 낫지 않나라는 느낌이었어. 하나라도 더 살리자라는 느낌이었는데 그것도 쉽진 않으니까, 그죠? 애초에 이 친구가 무기가 제가 지금 특수재련을 30분 가까이 눌렀는데 한 번도 안 붙었어요. 확률 10%거든요. 좀 무섭긴 해요. 많이 무섭긴 합니다 지금. 얘가 좀 오래 있었어요 여기에. 보석은 진짜 올려도 되는 느낌이긴 한데 일단 명파 그러면 600만 생각을 해볼게요. 오늘부터 명파 좀 모아보죠.
이러면 얘기가 좀 다른데. 아이씨, 노잼. 아니, 그쵸. 내가 그래서 좀 무서워요. 한 캐릭터를 아크 패시브를 딱 여는 순간 진짜 다른 거 안 건드릴 것 같거든요. 차라리 그 아크 패시브 연애 공부를 하지. 카던도 진짜로 4티어 걔네는 한 번 쓱 돌면 끝이잖아요. 쭉 가서. 근데 얘는 하고 나면 무슨 생각 드냐면 아, 한 번 더 돌아야 돼 이 생각이 들더라고. 원래는 나는 카던 자체가 너무 재밌었는데 이거는 잘못한 것 같아, 설계를. 편의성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 거다라고 얘기를 해놓고서 이게 불편한 걸 알고 있는데 하고 있는 거잖아요, 운영을. 그죠? 이건 버려야 돼, 이거는. 과거의 전유물인데 이게 참 아쉬운 것 같아요. 그쵸, 언젠가는 사라질 컨텐츠라서 아예 안 건드린 걸 수도 있어. 맞아요, 맞아요. 굳이라는 느낌이라서. 근데 생각보다 그게 좀 길다라는 게, 그 기간이 길다라는 게 좀 재밌는 거지. 확실히 그런 거 많던데. 다른 게임 하는 사람들이 이제 로아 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게 새 시즌 뭐 막 변했다던데 뭐 어때? 막 이러고 막 물어봐. <laughs> 근데 이거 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답을 해줄 수가 없어. 아직 슈발 가지를 못해가지고. 뭐야 이거. 아, 진짜 그만 줘 이씨. 아, 존나 열받아 진짜. 아니 뭐가 우마이야. 맛이 없다고. 누가 보면 이제 조도진이 이러잖아. 이 주지 말라고. 지금 저한테는 필요 없어요. 예. 지금 저한테. 편린도 티어를 나눠서 옛날 그 편린 있잖아요. 그래서 이벤트 때 나왔던 편린 있었는데, 아, 그거 진짜 기분 좋았는데. 아, 좋은 건 안 돼. 혼돈의 습격인가 뭐 그런 거 있었는데 A부터 Z까지 나오는 거고, 지금처럼 하나 떴을 때는 이제 뭐 F부터 Z까지 뭐 이런 식으로 보상이 좀 정예화돼 있는 거죠. 얼마나 좋아 그러면. 사람들이 그거 뜨면 그냥 막 신나가지고 막 오 신난다 막 이러면서 막 기도하고 먹고 이럴 텐데, 그냥 지금 편린 큰 기대치도 없음 진짜로. 아니 아게오로스 잡고 나서 3000골이 말이 되냐니까? 이상하다니까 그거. 저도 1630까지는 해줘도 된다 생각을 했거든요. 10렙 정도? 맞아 맞아, 30은 괜찮았었어 내 생각에도. 아 근데 여러분 그 베스칼은 가긴 가야 돼요. <laughs> 물량 먹으러 가야지. 맞아요. 그 상제 시간을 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가지고 지금 이사단이 나는 거잖아. 더군다나 이제 올려버리면 4티어 재료로 해야 된다 이러니까 더 곤란한 거죠. 근데 어차피 상제 올리는 것보다 그게 더 쌈. 거기 나오는 재료가 3티어 재료 주잖아요. 근데 그거 뭐 바꿔서 뭐 4티어 재료를 바꿔라 뭐 이러는데 뭐 에바인 거야 애초에. 아니면 상자 얻을 수 있는 곳을 따로 만들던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을 텐데 아마 진짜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은 걸 알고 있을 거고 깨닫고 있을 거라서 끄덕끄덕만 하겠습니다. 화내지 마세요 여러분. 그것도 맞아요. 예. 그러면은 갖고 있던 명파나 뭐 그런 거 걱정 안 해도 되고 그냥 올려도 되고, 그리고 3티어 재료 시세 변동도 크지 않았을 거고 다 바보 됐지 뭐. 아, 버즐링. 아, 맞다. 고맙습니다. 버즐링은 해야 돼. 이거 하기 싫어도 해야 돼요. 좋아 좋아. 컨트롤 컨트롤. 캬하, 이 자식들 느려 느려. 누가 이벌을 박을 쏘냐. 근데 그만 오고 싶어. 안돼 씨. 몇 개를 모아야 되는 거야? 잠깐만. 뭐야 이거. 아, 여러분 끝도 없는데요 이거. 한 번만 딱 붙일까 그냥? 눈 딱 감고? 아, 리퍼요? 아, 아, 차라리 얘를 누르자. 그러니까 좀 각만 보는 거예요. 예, 어차피 뭐 한 번엔 못 가니까. 자, 일단은 준비됐고. 아, 싱글 레이드 책. 오케이. 아, 이건 쓸 수 있네. 미쳤나 이게. 어? 아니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돌았는데요? 그냥? 아, 가격 또 올랐네 이거. 19강까지 눌러야 되죠. 아, 미치겠네. <laughs> 오케이 오케이, 하고 싶은 거 다 해. 돼야 말이지. 아, 지금 하필 비쌀 타이밍인데 이씨, 왜 여기 눈 돌아가가지고 씨. 와, 와 원트 개빡치. 19강 올리자 그냥. 19강 올리자. 미친게. 아, 100개만 해. 아씨. 가자. 이왕 누른 거. 리퍼 뭐 버릴 것도 아니고. 에이씨. 띄워. 숨도 없어. 정파강을 다 썼어? 아, 눈골이 없는데 지금. 뻘짓하면 안 되는데. 나 지금 오늘 이거 끝내놓고 고민 안 하고 싶은데. 오케이! 이겼다! 아, 이긴 거예요, 이긴 거예요. 오케이. 19만 골에 19강 찍었다. 이긴 거예요, 이긴 거예요. 야, 씨, 눈물 찔끔 났다. 아, 이제 소나벨 왕 저 아닙니까, 이제, 그죠? 아, 씨발, 그거 하려고. 늦었다. 무기 보이냐? 이 흰색, 이 영롱한 흰색 보여? 버스 태워준다. 가자. 나쁘지 않은데요? 어, 아, 이거 끼었어, 옆에. 아주 기분이 그지 같구만. 와, 7천만 뜬다, 야. 왜?
왜? 오빠 이거 해야 돼. 아, 누르면 안 돼! <laughs> 안 돼, 안 돼. 그거 제 손가락에 비빕니다. 당연히 스킬이 잘못 눌러지겠지. 꺼내줄까? 여긴 뭐야? 여기 한 명 갇혀있는데. 아, 무슨 20만 골 쓰냐. 아, 미치겠네. 근데 왜 이렇게 늦게 잡았지? 오, 바로 짜멸. 저거 끼고 오지 말라고. 비교가 안 된다고. 무기 미쳤는데요, 님들? 와, 와, 눈 나가겠는데? 아우. 어땠어? 메뚜기 어디 갔어? 아, 대답을 안 해주다니. 엘릭서 지옥에 온 걸 환영해. 아, 피곤해. 아, 진짜 끔찍하다. 진짜 35번 성공이 떠야 졸업이야. 매주 이제 리퍼 눌러보죠. 예. 숨 막히긴 하네요. 그럼 이만. 시야.